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입니다. 자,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뭐 엘지, 뭐 많습니다. 한화도 있고 에이치디 현대도 있고, 뭐, 예, 셀트리온도 있고, 이 오너들이, 음, 대통령 앞에서 직접 던진 국내 최대 베팅, 미래 먹거리 여기 있다라는 주제로 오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주말에 오늘 월요일 국장이 많이 흔들릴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어떤 불안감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자, 뭐 지수 잠깐 보면요. 음, 국내 지수 잠깐 보면 오늘, 어, 장 초반 조금 밀렸었죠. 예, 장 초반에, 예, 살짝 밀렸어요. 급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장 초반에 살짝 밀리면서 아이고 올라간 거 다 깎아 먹겠다 했는데 결국 장 후반에 장 초반의 자리를 넘겨버렸습니다. 그만큼 어떤 기대감이 더 큰 그런 하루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당분간 이 사천선을 좀 확, 어, 확인하는 그런 모습들이 계속 나올 거다. 어, 왜 그러냐면 요게 한번 나, 나타났었죠. 삼천이백에 삼천삼백 확인하는 요 앞에 요, 요, 여기 삼천이백 선, 예, 확인하는 박스가 한번 있었죠. 구월 가을 들어서 랠리를 한번 강하게 해주고 두 달 끌, 끌어 올려놓고 두 달 세워놓고 당겨놓고 지금 십일월 쉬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시장의 방향성이 정해져 있고 강하다라고 예측이 된다면 십일월, 십이월만 잘 견디면 십이월, 일월 연말 연초 랠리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삼성은 평택 오 공장에 육십조를 투자를 하고, 현대차는 로봇, 에이아이, 미래 먹거리, 뭐 전기차, 수소, 알앤디 투자에 백이십오조 원을 투자한다고 했고요. 요거 다 합하면 얼마냐면 팔백조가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국내 투자만 향후 오 년간 대미 투자 금액이 총 오백십일조입니다, 여러분들. 대기업들이 투자를 하게 되면 국내 중소기업들 당연히 물론 미국에 투자도 해야 되겠지만 국내 투자로도 큰 타격을 안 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전체적인 국내 투자 계획 중에 뭐가 많이 들어갑니까? 투자, 알앤디 투자 내지 및 기술 개발, 기계, 로봇 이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뭐 기업적으로 봤을 때 현대차도 얘들이 공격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게 로봇입니다. 어, 주가 안 빠집니다. 갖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셔도 됩니다. 얘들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게 로봇이에요. 근데 산업용 로봇은 벌써 엄청나게 기술이 진보가 되게 많이 돼 있습니다. 산업용 로봇. 산업계에 계시는 분들은 산업용 로봇이 얼마나 정밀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예전에 다니던 자동차 부품 회사에 가면은 modular를 생산하는 이렇게 제품이 있습니다. 요게 폭이, 폭이 한 일 센티미터도 안 돼. 한 십 밀리미터도 안 돼요. 요 안에 정교하게 어떤 실링 폼을 정교하게 다 쏩니다. 쏘고 점검 쫙 레이저로 쫙 검사까지 해가지고 포장까지 하는 게 벌써 십 년 전에 다 나왔어요. 지금은 더 정밀해졌겠죠. 산업용 로봇은 어느 정도 레벨이 다 올라왔어요. 다관절이라서 어 저게 과연 될까 하는 구조도 대부분 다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좀 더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지금 얘기하는 것은. 그런 식으로 발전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요런 것들이 지금 뭐 오 대 기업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게 그 분야다라는 겁니다. 최근 이십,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산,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제일 많이 산 게 삼성전자, 하이닉스라서 조금 단기간에 우려는 됩니다. 근데 십사 일 추세를 깨고 있지는 않아요. 갖고 계신 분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이, 만약에 추세가 깨진다 싶으면은 그때 팔아도 되니까 지금은 천천히 관망하셔도 되긴 됩니다. 너무 반도체 쪽으로 쏠림을 편중하시면은 변동성 클 때 시장에서 이탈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잘 가더라도 그 외의 종목도 지금 잘 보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기존에 갖고 있던 한화오션이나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음, 과거에 여기 유월 달에 드렸는데 지금 갖고 계신 분, 모방에 추천해가지고 갖고 계신 분들 있을 거예요. 더 갖고 가세요. 예. 시장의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돼 가지고 삽 뜨고 공장 짓고, 예, 알앤디 투자하면 쉽게 돈을 뺄 수가 있다 없다? 못 뺀다 말이에요. 원래 들어가는 자금이 크면은, 예, 매몰 비용이라 매몰 비용 효과가 있기 때문에 쉽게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대기업들은. 그래서 한번 시작하면 신중하게 하되 한번 시작해서 딱 나가면 굉장히 강하게 투자가 진행된다는 거예요. 이거 믿으시고 시장 방향 믿으십시오. 지금은 그 방법밖에 없어요. 레인보우가 휴머노, 우리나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을 잘 만드는 회사를 삼성에서 지분 인수를 한 거거든요. 지수 넘겼네. 오십만 넘겼네. 왜 얘들이 로봇에 신경을 많이 쓰냐면 지금 미국에 가 있어요. <clears throat> 대기업들이 미국 가 있어요. 미국. 미국은 인건비가 너무 비쌉니다. 선진국이기 때문에. 얘들을 정상적인 사람들을 우리나라처럼 몇만 명 고용해가지고 제품을 만들어서 시장에 나왔을 때 경쟁력이 안 생겨요. 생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것을 대체를 먼저 하는 것은 고임금, 음, 고임금. 임금이 굉장히 높은데 단순 생산인데 고임금을 줘야 되는 나라에 먼저 적용을 해볼 거예요. 미국은 또 그게 가능하고. 그래서 얘들이 지금 죽자 살자 로봇에 끼, 예, 뛰어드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로봇 관련주들이 최근에 많이 올랐죠. 레인보우 엄청 올랐고, 예, 로보스타, 어, 뭐 로보티즈 이런 거 잘 추세가 안 꺾이죠. 예, 갖고 계신 분들 홀딩 하셔도 됩니다.
지금 시장의 추세가 중간중간 악재가 나와요. 악재도 나오고 뭐가 나옵니까? 변동성도 심해지고 하는데 계속해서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사천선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종목들이 조금씩 바뀌는 거예요. 반도체들 쫙 끌어올려 놓고 쉬고 있는 동안에 뭐가 나갔어요? 최근에 바이오주들 나갔죠. 예, 바이오주들 자, 잘 나갔. 골고루 담아 놓으면 얘도 크고 얘 쉴 동안 얘 가고 얘 쉴 동안 얘 가고 얘 쉴 동안 얘, 얘 같이 가고 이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 한 개만 왕창 넣어 놓으면 갈 때는 좋은데 안 갈 때는 충격이 더 많이 받는다. 그래서 지금 시, 시장에서 여러분들 전략을 잘 짜셔야 돼요. 포트폴리오 굉장히 잘 짜놓으셔야 돼요. 지금이 강세장일 때 더 잘 짜놔야 돼요. 삼양식품 중간에 찌고 째고 들어오잖아요. 봐봐요. 째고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예? 기분 좋아요, 나빠요? 아, 쌍봉도 안 나오는데 저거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아요. 왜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해요? 들어오면 더 사야지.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어요. 가장 크, 컸던 미국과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습니다. 워낙 상승률이 강하다 보니까 요게 지금 지수만 이십 퍼센트 나왔잖아. 시장에 돈을 많이 쏟아붓겠다고 지금 기업들이 굉장히 큰, 어, 약속을 대그룹들이 다, 대기업들이 다 했습니다. 삼성을 비롯해서 현대차, 에스케이, 엘지그룹, 한화, 에이치디, 셀트리온도 뭐 나름 대기업으로 넣어줘야지 뭐. 예, 시총 크니까. 요런 기업들이 국내에 지금 오 년 동안 팔백조 원을 투자한다고, 어, 해놨기 때문에 그에 대한 파급 효과도 산업 전반에, 예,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많다. 후발주자의 역습, 예, 할 수 있는 종목들, 예, 종목 준비해 놨으니까 오셔가지고 공부하시고 좋은 종목 얻어가시고 제대로, 어, 전망, 시장에 대한 전망을 긍정적으로 보시면서 부정적인 전망들 다, 예, 집어삼켜 버리세요. 자, 시장 강합니다. 음, 종목 어설프게 올라가는 종목들 빨리 팔지 말고 좋은 종목들 더 키우는 연습을 하세요.